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요즘 그 젊은이의 그 2030 세대의 연애관을 취급한 신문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정치 성향이 안 맞아도 연애를 안 하려고 그러고, 또 특정 지역 출신이라고 그러면은 연애를 안 하려고 그러고, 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세상은 종말을 향해서 흘러가고 있구나. 정말 어떻게 성경 예언대로 이렇게 흘러갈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리 얘기 드립니다. 저 목사는 시작하면은 뭐 종말 얘기도 아니에요. 쟤는 종말론만 연구하는 그런 사람도 제가 목회자가, 현장 목회자가 뭐 신학자처럼 그렇게 깊이 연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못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역사의 흐름은 알아야 되거든요. 그죠? 성경이 어떻게 흘러간다. 성경의 흐름은 뭡니까? 결국 종말을 향해서 가고 종말을 거치면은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향해 가는 게 성경이에요. 그게 구원이냐 구원을 못 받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그러니까 목사가 성경 얘기를 해야지 무슨 얘기하겠습니까? 돈 얘기하겠습니까? 여자 얘기하겠습니까? 출세 얘기하겠습니까? 결국 목사는 성경대로만 얘기하면 돼요. 듣고 안 듣고는 여러분 자유입니다. 들은 사람은 천국 갈 거고, 안 듣고 고집 피운 사람은 지옥 갈 거고. 그리고 하나님 정해놓은 법칙에 제가 저주하는 것도 아니고 뭐 힘을 북돋고 칭찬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성경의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에 비춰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참 이런 현상을 보면서 연애냐, 정치냐, 지역이냐, 또 하나 붙이면 천국이냐, 뭐 이런 것도 들어가겠죠. 그죠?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촬영 시작하는 지금 시각 2022년 7월 1일 금요일, 7월 달이네요. 7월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참 강건하시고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7월 1일 금요일 오전 한 9시 45분쯤 그런 시간입니다. 촬영을 하면서 우리 또 박미영 씨에게 감사하다는, 우리 박미영 성도님에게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려야겠네요. 언제나 변함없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박미영 씨 정말 꼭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시도록, 천국 백성 되는 신앙인이 되시도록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은, 요즘은 dating 앱, 데이트를 하는, 서로 남녀를 데이트를 하도록 하는 그런 앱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지난 2018년에 출시된 데이트 앱 블러리라는 게 있어요. 블러리가 2020년 가입자들의 필수적으로 작성해야 하는 기본 정보 문항 중에 어떤 게 들어있느냐. 당신의 정치관은 이게 있답니다. 그죠? 옛날 같으면 상상도 못하죠. 당신의 정치관은 그래가지고 거기에도 뭐라고 checking을 해줘야 되느냐. 진보적이냐, 중립적이냐, 보수적이냐, 관심이 없느냐. 그게 반드시 checking을 해야만 되는 그런 블러리 앱이랍니다. 블러리 앱이랍니다. 그런가 하면 또 데이트 앱이 그 튤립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도 가입자들에게 주요 정치 사안에 대한 성향을 어떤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보수에 가깝다, 진보에 가깝다, 정치에 무관심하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지금 현실적으로 돌아오면은 정치 성향을 따지는 분위기가 이제 어디까지로 가느냐. 특정 지역은 또 서로 연애를 안 하려고, 안 만나려고 그런다고 그래요. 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곽금주 서울대 심리학 교수는 요즘 청년들은 정치적 사안으로 서로 충돌한 경험이 많은 반면 갈등을 해소한 경험은 거의 없기 때문에 만남을 시작하는 단계부터 정치 성향이 뭔가 이걸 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또 김석호 서울대 사회학과 교수는 청춘 남녀가 정치 성향을 탐색하는 것은 서로를 감내하지 못할 정도로 정치 성향이 양극화된 우리 사회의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다. 그렇게 또 나아가고, 뿐만 아니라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심리대학 교수 바렌 스와미 교수는 사람은 나이, 인종, 종교, 계층 등이 비슷한 이성에게 끌리는데 그중 가장 큰 요소가 뭐냐? 바로 정치 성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뉴욕 타임스는 트럼프 시대 이후 정치 양극화로 보수는 보수끼리, 진보는 진보끼리 연애가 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런 현상이 한국에도 이번에 일어났죠. 그죠? 이번 대선에서 그죠? 이대남, 이대녀 갈등이 데이트 풍속도를 바꾸고 있다. 씁쓸한 얘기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 맞아요. 그냥 보면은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역사의 흐름을 보면은 딱 답이 나와 있습니다. 답이 나와 있어요.
그것도 세상 사람들의 머리에서 부족한 인간들이 이 사람 얘기하면 이렇고 저 사람 얘기하면 저렇게 되고 이것도 맞았다가 저것도 맞았다가는 세상적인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역사는 뭡니까? 누가 주관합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시거든요. 이제 이걸 믿으면은 기독교인이 되고 이걸 안 믿으면은 반기독교인이 되겠죠. 그러나 아무리 반기독교인들이 발버둥 치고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이를 부덕부덕 깔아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초자연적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절대 안 받습니다. 우리는 그저 뭐 이런 식으로 정치를 하다가 국민들이 반응을 하면 바꾸고 어쩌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 없어요. 역사를 자기 주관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뭐였습니까? 에덴 동산에서는 나를 따르라, 내 시키는 대로 하라, 순종해라 이거였어요. 그런데 요놈의 인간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을 쫓겨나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시킨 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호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에덴 동산에 쫓겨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내가 모든 걸 해야 돼. 내가 스스로 나를 지켜야 되고 내가 내 먹을 것도 챙겨야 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을 해야 되니까는 힘이 있어야 돼. 그죠? 이 힘은 뭡니까? 돈, 권력, 명예, 뭐 여자, 뭐 온갖 거 막 들어가게 세상적인 모든 것. 힘의 원리라. 내가 해야 돼. 힘의 원리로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또 어떻게 됩니까? 재림 심판 안 되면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시 모든 것의 주인공이 되니까 이제는 완성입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거든요. 이게 역사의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져야 되니까 갈수록 사람들이 악해지는 거예요. 호랑이는 그죠? 배가 고플 때는 토끼를 잡지만은 배가 부르면 앞에 토끼가 지나가도 안 잡는다고 그럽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뭡니까? 내 먹을 것 마실 것 천지라. 차고 넘쳐. 그런데도 전부 다 만들어야 돼. 정치도 그렇죠. 대통령 되었으면 그죠? 뭐 최고의 출세 아닙니까? 아, 그러면 정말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하면 될 건데 이제는 뭐예요? 권력도 내가 확 휘둘러야 되고 돈도 내가 확 가져야 되고 예쁜 여자도 내가 확 가져야 되고. 대통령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알아야지 이런 순서가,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하도록 만든 이게 누굽니까? 마귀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귀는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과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과 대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마귀를, 예수를 안 믿으면 마귀 밑에서 마귀 조종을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어요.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럼 이 마귀의 권세를 벗어나는 게 뭡니까? 이게 바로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게. 이 세상은 마귀가 지배합니다. 그러나 지배하지만은 거기에서 마귀의 권세를 벗어나는 것은 예수 믿는 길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은 사람은 완성된 천국으로 갈 수 있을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어디로 갈 겁니까? 지옥으로 간다 이 말이야. 이렇게 말, 이게 역사의 흐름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종말을 향한 시간표, 이걸 잘 따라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하도록 만든 게 뭡니까? 선악과거든요. 그죠? 선악과가 뭡니까? 먹는 것, 먹고 사는 것, 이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보세요. 마귀가 먹고 사는 선악과를 가지고 미혹을 했기 때문에 마귀는 이제는 뭡니까? 아, 먹고 사는 것을 가지고 이 인간들을 조종하면 되겠구나. 그렇겠죠. 그러니까 마귀는 언제든지 먹고 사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출세하는 것, 권세 갖는 것, 뭐 이런 걸 가지고 늘 인간을 조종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 세상에는 뭐라고요? 힘의 원리다 이 말이에요. 돈도 많아야 힘이 생깁니다. 권세도 많아야 힘이 생깁니다. 건강해야 힘이 생깁니다. 그런 것 가지고 하면 그죠? 국민들이, 사람들이 뿅 가버리죠. 이런 전체적인 원리를 알면은, 아, 이것보다는 우선 잘 먹고 잘 살지만은 이 인간들은 지옥 갈 것이고 우리는 완성된 천국에 갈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 이것을 벗어나고 마귀의 권세를 벗어나고 천국 가는 길은 예수밖에 없구나 하는 걸 알고 믿을 건데 모르거든요. 그렇게 눈을 가리워 버려. 못 보게 만들어. 그렇게 성경에서는 귀가 있어서 듣지 못하게 하고 눈이 있어서 보지 못하게 만든다 그러죠. 그렇게 세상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저 인간들요, 전부 저 벙어리고 장님이고 귀머거리고 그렇습니다. 지난대로는 잘 샀다고 까불고 앉아 있는데 일평생 끝나면 됩니까? 지옥불이다 이 말이에요. 응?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역사의 흐름을 잘 알아라, 역사의 흐름을 잘 알아라. 그래서 저는 이 얘기를 했습니다. TV 와보라를 시작할 때, 그죠? TV 와보라를 시작할 때, TV 와보라의 목적은 뭐냐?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우리는 뭘 가지고 답을 얻어야 된다? 성경적인 진리로 답을 얻어야 된다. 성경적인 진리로 답을 얻어야 됩니다. 현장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에. 현장의 모든 사건이 이렇게 일어나니까 진리도 이제는 틀렸다. 요게 캐토릭이고 요게 자유주의자들이죠. 이단들이죠. 아닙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세상의 현장에 일어나는 일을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역사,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뜻으로 현장을 바꾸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언제든지 현장에 일어나는 사건을 보고 진리를 갖고 가서 현장을 진리화시켜야 된다. 사건화시키는 게 아닙니다. 진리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다가 마귀에게 이끌려가지고 먹고 사는데 매달려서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래 주님도 그랬죠. 내가 이제는 살만하다, 살만하다 이렇게 할 때에 내가 도적같이 온다고 그랬어요. 요즘 얼마나 살만합니까? 돈 있고 권세 있고 국회의원 되고 법관 되고 대통령 되고 재벌 총수 되고 얼마나 살만합니까? 살만하다, 살만하다. 이제는 내가 됐다 할 그때에 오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승리하셔가지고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라고요? 천국이다 이 말이에요. 이걸 TV 와보라는 목적을 합니다. 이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참, 그죠? 듣기 싫죠? 지금 보세요. 우리 인구 5천만 정도, 5천만 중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한 1200만, 1천만 아닙니까? 그죠? 크리스찬이. 그럼 크리스찬 중에서도 그럼 벌써 구독자 대상이 5분의 1로 줄여버렸죠. 그죠? 5분의 1밖에 안 돼요. 일반 TV보다는, 일반 어떤 인터넷보다는, 유튜브보다는. 그럼 5분의 1이 줄었는데 5분의 1 1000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럼 이 사람들이 지금 깨어가지고 있느냐? 교회에서 그렇게 갖고 있냐? 아니에요. 세상하고 똑같아. 먹고 사는데 잘 먹고 잘 살아라, 부자 되라, 출세해라, 뭐 어쩌라. 그러면 예수를 굉장히 잘 믿어서 복을 받은 사람이 되고, 예수를 바로 믿으려고 그러니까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어려운 사람은 에이구 예수 믿어봐야 이따위 짓으로 나가고, 교회마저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교회마저도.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죠. 오늘날 예수는 무슨 예수? 도깨비 방망이 예수야 돼. 금 나와라 뚝딱 하면 금이 나와야 돼. 우리 남편 출세해라 뚝딱 하면 출세해야 돼. 내가 국회의원 되도록 해라 하면 내가 국회의원 돼야 돼. 그런 예수는 필요한데 십자가의 예수는 어디로 갔느냐 이 말이에요. 기독교 본질은 어디 가버렸느냐 이 말이에요. 늘 얘기하지만은 잘 먹고 잘 사는 게 필요 없다는 얘기합니다. 잘 먹고 잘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전에 먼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연애냐 정치냐 지역이냐 잘났느냐 못났느냐 이딴 일이 일어나느냐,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를 주관해가고 계시느냐, 이걸 영적인 거, 성경적인 걸 먼저 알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적인 것이 내 사상을 내 삶을 지배할 때에 그때에 잘 먹고 잘 살도록 돈 주고 권세 주면은 절대 안 바뀝니다. 그런데 그런 거는 안 가르치고 잘 먹고 잘 살고 교회당 크게 짓고 그런 거에만 신경을 쓰니까 그냥 출세하면은 희한한 인간이 돼버려. 그 교회에 잘 나오던 사람이 주일날 되면 아, 오늘 바이어 만나러 가기 때문에 교회에 못 갑니다. 예수 잘 믿는다고 까불던 인간들이 대통령 시켜놔 놓으니까 뭐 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저는 그걸 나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성경적으로 바로 딱 내 주관이 선 후에 먹고 사는 것, 세상적인 것이 임해야지. 영적인 거는 뭔지 성경적인 거는 뭔지도 모르고 전부 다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예수 방망이, 도깨비 방망이 같은 예수만 믿는 사람에게는 출세를 아무리 시켜봐야 엉망이 돼버려요. 목사 시켜봐야 말짱 황이다 이 말이에요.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니까는 보세요. 5분의 1이죠. 또 대부분의 요즘 교회 성도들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아라 출세해라 하면 솔깃하고 이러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안 그렇습니다. 바르게 살아갑시다. 고난이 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으로 가야 됩니다. 이 따위는 생각도 없어요. 듣기 싫어요. 그러면은 성도 5분의 1 중에서도 TV 와보라 얼마나 보겠느냐 이 말이야. 나 이건 알았어요. 그렇지만은 아까도 모두에도 제가 얘기했지만은 목사가 성경 얘기 안 하고 뭘 하겠습니까?
성경 얘기하면 성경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게 뭐냐? 이 성경은 역사를 어떻게 주관해 갈 것이냐? 성경이 어떻게 바뀔 것이냐? 삶의 현장으로 돌아와서 진리로 들어가 진리화시켜서 현장을 진리로 바꾸어서 승리하는 삶을 천국 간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일어나는 게 뭐냐? 연애냐, 정치냐, 지역이냐, 뭡니까? 전부 내가 생각하는 것이죠. 죄지은 인간들이 내가 생각하는. 내가 주인공인데 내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가 주인공인데 정치도 대통령도 뭐도 내 마음대로 해줘야 되고, 지역도 내가 누군데 내 사는 곳이 최고지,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 말이야. 너무 가슴 아파서 제가 오늘 연애나 정치냐 지역이냐 이 모든 것이 성경에는 전부 다 원리가 적혀 있습니다. 원리가 적혀 있습니다. 정말 우리 다시 한번 이 시대의 흐름을 보면서, 종말을 향해서 가는 이 시대를 보면서 주님 재림하시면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양분시킬 이 역사적 사건을 보면서 우리 정말 정신 바짝 차립시다. 정신 바짝 차리는 그런 신앙인으로 궁극적인 목적지 천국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